삼십팔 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이런 특징을 갖는데요. 이게 혹시 x equal 삼 선대칭 도형이라는 거 아십니까? x equal 삼 선대칭 도형이에요. x equal 삼 기준으로 좌우대칭 그런 도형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차 함수가 선대칭 도형이면 요거인데 최대값이라 그랬죠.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 아니라 위로 볼록이에요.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삼 콤마 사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삼으로 가죠. 가우스 극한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가우스는 미리 넣어버려 이렇게 얘기했죠. 미리 넣어버림 이렇게 했어요. 절대값은 어떻게 한다 했어요? 넣었다 빼는 거죠. 그래서 삼 플러스를 넣어요. 그래서 삼 플러스를 넣으면 삼이고 플러스를 넣으면 사 마이너스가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영 점 일이라고 취급을 하고요. 가우스는 영이랑 양의 소수를 제거한다 그랬죠. 그래서 닉네임이 버림의 함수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사 마이너스 영이라서 삼이고 플러스 영 점 구예요. 그래서 영이나 양의 소수를 제거하니 음의 소수는 제거하지 못해요. 그래서 영 점 구를 버리니 삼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삼 마이너스일 때도 요 사 기준으로 요 아래잖아요. 요 아래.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가 되고 마찬가지로 가우스 얘가 사 마이너스 영 점 일인데 얘를 버리지를 못해요. 가우스는요. 그래서 양의 소수나 영을 버려야 되니 삼이고 영 점 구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를 버려서 삼이 돼요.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같네요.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